2019년 10월 13일 오후 2시 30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와 있는 곳은 석굴암 올라가는 길목이 등산로도 있고 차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차로 올라가는 그 석굴암 가는 길목 입구에 한 200m 정도 올라오면 김동리 선생의 문학관이 여기에 있습니다. 김동리 선생의 생가는 제가 살고 있는 태권도장에서 100m 정도 옆에 있는 성건동이라고 하는 동네에 있고요. 얼마 전에는 그 기념비도 제막식을 했었습니다. 했었는데 여기는 이제 뚝 떨어져 나와 있긴 한데 경주 시내에서 한 10여 킬로 떨어져 있는 곳인데 문학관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에 한번 제가 들러봤습니다. 우선 신라를 빛낸 인물관이라는 데를 한번 구경을 가볼게요. 네.
너무 조용한 곳이라 가지고 <laughs> 제가 아무런 설명도 영상에 넣지 못하고 찍기만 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clears throat> 문학관으로 가보겠습니다. 1층으로 바로 가도 되고 반지하로 있는 입구로 바로 가도 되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영상실도 있습니다.
목월의 시 세계는 이렇게 크게 초기시에서 발견되는 자연의 발견, 시집 경상도의 가랑잎에서 발견되는 토속적인 정서와 의향의식, 그리고 말년에 나타나는 경계
여기는 박목월 선생 그리고 김동리 선생 이렇게 묶어가지고 동리 목월 문학관이라고 하는데요. 이쪽에 있는 거는 박목월 문학관, 여기는 김동리 문학관인데 <clears throat> 오늘은 김동리 문학관만 영상으로 남겨보겠습니다. 박목월 문학관이 있는데 박목월 생가와 생가는 그 경주 건천이라고 하는 건천읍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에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요. 제 영상에서 찍은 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성건동입니다. 성건동. <clears throat> 김동리 선생은 김평우 변호사님의 부친입니다. 그 탄핵을 탄핵한다. 그리고 한국의 법치주의는 죽었다. 뭐 이런 책이 있죠. 그 책도 있고, 그 김평우 변호사의 부친입니다. 무녀도. <clears throat> 이 어디쯤에 김평우 변호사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가족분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깊은 밤이었단다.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던 득보는 억새가 집을 비운 사이에 저리를 노린 게야.
동리에게 책은 제도 교육을 몇 단계 뛰어넘는 그의 정신 연령을 충족시켜주는 진정한 스승이었다.
또 돌을 먹게 하며
도서관 장서들을 한 권 한 권 독파할 때마다 그는 무엇을 읽든 나는 자신이 쓴 것처럼 이해할 수 있었다고 수레했다.
내 힘이
돛대 없는 백의 민족이란 항일시를 기특하게 여긴 그들은 동리를 불러 사상을 주입하려고 시도했다. 동리는 즉각 그 사상의 기만성을 알아차렸다.
늘 장난이던 억새와 득보는 괜히 시비거리를 만들어 소리를 하곤 했단다.
일제저항 좌익문학에 맞서 친일단체인 문인보국회와 국민문화연맹으로부터 가입통지서가 날아왔으나 불살라버렸다. 해방 때까지 절필하고 침묵했다. 김동리 선생은 항일에서 반공으로 연결됩니다. 그는 혼자서 자기를 향해 날아오는 좌익 농객들의 정을 신랄하고도 날카로운 필봉으로 막아냈다. 지금 보면은 과거에 김일성을 찬양하며 호의호식하던, 거기에 기생하던 문학가들이 있었고 거기에 저항하던 문학가들이 있었는데, 지금 보면은 인민조국시 옹호한다고 뭐 누구죠? 황석영? 뭐 이런 자들이 나와가지고 하던데, 그런 자들은 항일은 했을지 모르겠지만 반공 노선이 아닌 자들입니다. 문학가도 종류가 다릅니다. 김동리 선생의 어머님이라고 합니다. 김동리 선생이 평생 화장대에 놓아두었던 사진이라고 합니다. 김동리 선생은 소위 계급주의 민족문학이라는 그 진영의 자들과 등을 지고 대항을 했는 문학가입니다. 제가 수시로 이야기하는데 <clears throat> 기회 될 때마다 태극기는 두 종류의 의미가 있습니다. 항일의 의미를 담은 태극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항일에서 반공으로 반공의 의미를 담은 태극기가 있습니다. 그 후자의 태극기가 당연히 대한민국 정체성에 맞는 태극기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예를 들어서 신라의 삼국통일을 지금의 상황과 비춰본다면은 <clears throat> 당시에 이제 삼국 일통을 이뤄낸 다음에 다시 당나라를 몰아냈는데 <clears throat> 아사달의 혼이라는 비 옆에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당나라를 몰아냈는데 <clears throat> 이 지금도 보면 우리가 미완의 지금 통일을 이루고 있는 상태잖아요. 미완의 통일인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남북으로 나눠진 것과 더불어서 남한 자체도 아직까지 통일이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6.25 전쟁이 한 차례 치러졌지만 아직까지 남기고 있는 우리의 숙제입니다. 남한 자체가 아직 통합이 안 돼 있습니다. 남로당 세력이 아직 있습니다. 어딨냐고요? 청와대에 있죠. 근데 그 세력은 크지 않아요. 세력이 강하진 않은데 이 조직력이라든지 선동 능력은 선동만큼은 굉장히 가열차죠. 가열차이기 때문에 지금 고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 남로당 세력을 무너뜨리는 게 바로 북한의 노동당을 무너뜨리는 것과 급물살을 타면서 연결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남한만 통합을 잘 해내면 북한 몰아내는 거는 오히려 손쉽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남한이 통합이 되면은 당연히 자유주의 동맹에 더 힘을 얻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중국을 더 압박하고 북한 뒤에 있는 거악인 중국을 무너뜨려야 결국은 끝이 나는 전쟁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는 미완의 통일을 이루고 있다. <clears throat> 삼국 통일을 이뤄낸 신라의 그 통일 혁명보다 아직 못하다, 거기에 못 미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김동리 선생 문학관을 보고 이렇게 차 타고 쭉 올라가게 되면은 석굴암이 있습니다. 석굴암 가서 또 한 카트를 남겨보겠습니다.